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 제9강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시아 7교회 중에 네 번째 두아디라의 교회는 말씀 중에 이기는 자와 관련된 구절들을 보겠습니다. 26절을 보면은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트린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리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래서 여기 영어로 된 부분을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킹 제임스 성경을 보면은 깨트려 가지고 가루로 만들라는 까지 좀 더 상세히 막 깨트려 가지고 가루로 만든다. 이렇게 돼 있어요. 부숴버린다. 그러면 가루로 부숴버린다. 이렇게 돼. 산산조각 내버린다는 거야. 한마디로 산산조각 낸다는 거네. 산산조각. 자, 이것은 두아디라 교회는 우리가 이제는 일곱 서신은 7개의 차크라라고 했으니까 요 네 번째 차크라에 해당되는. 그리고 지난 시간에 이제 버가모 교회에서 연금술의 원리를 가지고 설명했었는데 그 원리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금방 이 이치를 알겠죠. 다니엘 신상 얘기에서 우리가 황금, 은, 동, 철, 그리고 철을 포함한 진흙의 시대로 이렇게 내려왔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다시 이긴 자가 돼서 다시 본원으로 이제 회복하는 과정은 다시 이렇게 황금 시대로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근데 그 출발점이 쇠를 포함한 진흙 시대, 우리 자신이 바로 그 쇠가 포함된, 쇠들이 포함된 진흙으로 돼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몸이 현재 보통 사람들 몸은, 보통 사람들 몸이 그 진흙으로 빚어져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근데 진흙을 빚어서 만들 때 진흙을 빚어서 만들면 이게 질그릇이 된단 말이에요. 질그릇.
제가 젊은 시절에 사업을 한답시고 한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도자기에 관련돼서 좀 일을 좀 본 적이 있었는데, 무역일을 좀 한 적이 있었는데, 이 그릇 만드는 걸 제가 보니까 우리가 토기로 이렇게 만든 토기가 있고 도기가 있고 자기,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요. 그런데 자기도 이제는 두 종류로 나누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질그릇은 토기에 해당되는 거죠. 보통 이 토기라고 하는 것은 진흙을 빚어가지고 한 650도 정도 이렇게 구우면은 나와요. 그러니까 온도 조건에 따라 틀리죠. 도기는 한 950도 정도, 자기는 거의 한 1000도 넘어가는. 그 다음에 고도의 그 자기는 환원자기로 가가지고 한 1250도 정도 넘어가는 조건에서 구워가지고 환원, 재로 촥 덮어가지고 일시적으로 산소를 차단해서 환원자기로 만들면은 던져도 안 깨져요. 바닥에다가 던져도 안 깨지는 자기가. 근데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질그릇은 토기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쇠를 포함한 진흙으로 지어진 그 개념이라고 하는 거죠. 자, 바울은 상당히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통해서 이런 어떤 이치를 굉장히 잘 다루고 있는데 깊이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 15장을 보면은 여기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15장에 그 44절부터 이렇게 보면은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육의 몸을 기초로 해서 신령한 몸이 살아난다고 하는 거죠. 하지만은 육의 몸이 있고 또 영의 몸도 이렇게 두 개로 구분된다. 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된다. 그렇죠. 보혜사 성령이 된다고 하는 거죠. 마지막 아담은 보혜사 성령이 된다. 살려주는 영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다 보혜사 성령 역할을 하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긴 자들이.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고 육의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첫사람 아담은 육의 사람이라고. 그 다음이 신령한 사람이 나온다는. 그러니까 우리가 육의 사람으로부터 신령한 사람이 나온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변형 과정을 거친다라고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죠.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까 흙에 속한 자이지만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자, 지금 우리가 이제는 선악과 사건으로 아담 이브의 몸은 흙으로 지어졌잖아요. 진흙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땅에서 난다고 하는 것은 우리 사람의 몸에서 태어나니까 진흙에서 우리가 진흙의 몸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몸 아래로 나오는 거죠. 여성의 그 자궁 그 아래 그 질 쪽으로 나오는데, 그 하늘에서 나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머리 쪽으로 난다고 하는, 둘째 사람은 우리 머리 쪽으로 난다고 하는 거지. 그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아래는 우리 몸의 그 가슴 차크라를 중심으로 아래는 땅이고 위에는 하늘이니까 아래로 내려가는 자와 하늘로 올라가는, 하늘로 나는 자 이렇게 있다는. 그래서 우리가 육의 사람은 아래로 나오는 거고, 그 신령한 사람은 하늘로 나온다. 그러네. 머리로 나온다 그런 뜻입니다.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이렇게 분명히 되어 있죠. 바울이 아주 굉장히 심오하게 잘 다뤘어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 인류가 사실은 아담 이브가 진흙으로 지어졌단 말이에요. 흙으로 지어졌다. 그래서 지금 우리 몸이 질그릇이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이 안에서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하늘의 형상을 연금술적 변형을 갖춰가지고 하늘의 형상을 입게 된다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금속이라고 하는 것도 신령한 영적 금속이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냥 우리가 세상의 금속이 아니고 영적 금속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좀 더 세부적으로 나눌 때에 진흙, 쇠, 동, 은, 황금 이런 식으로 나눴다는 거죠. 이렇게 더 상승하는 과정을. 그럼 우리가 진흙으로 만들어진 몸, 이 질그릇이 된 우리 인간들, 이것은 이제 보통 사람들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담과 이브로부터 연유된 그 사람들, 우리 보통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보혜사 성령의 작용을 받게 되면은 이 진흙 속에 있는 쇠가 추출이 되면서 쇠가 이렇게 형성이 된다고 하는 거죠. 쇠가 형성이 되는 이 올라가는 과정을 표현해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 몸을 이렇게 보면 이 쇠에 해당되는 과정이 다리라고 그랬으니까 다리에 해당되는 과정이 거의 한 1번, 2번 차크라 정도는 다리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다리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다리, 1번, 2번 차크라다 이렇게 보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활성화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의 작용을 받아서 여기가 본격적으로 활성화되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아예 활성화가 안 돼 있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7개 차크라가 중에 그 어떤 것도 활성화가 안 된 사람들. 거의 그 인류가 그렇게 돼 있다는 거고, 지금 이렇게 이 과정을 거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차크라가 활성화가 되면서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 그 첫 번째 쇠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 1, 2번 차크라가 활성화가 됐을 때 영적 쇠의 상태로 들어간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철장이라고 할 때 이 철이라고 아이언이라고 하는 철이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 다니엘 신상과 연결을 시키면은 금방 알 수, 아, 그래, 한 1번이나 2번 차크라 정도까지 레벨이 올라와 있는 사람이겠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그 쇠라고만 아이언이라고만 하질 않고 지팡이라는 말을 썼다는 거를 우리가 주의해서 봐야 된다. 그러면 그 지팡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지팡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사실은 여러분의 척추를 가리켜서 지팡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몸을 중심으로 해서 가운데, 그죠? 여러분의 등 쪽에 척추가 있죠. 척추 없는 사람이 없죠. 이 척추가 지팡이에요. 자, 이걸 이제는 어떻게 우리가 알 수가 있냐면은, 이제 모세의 지팡이로부터 이제 그걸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요. 모세가 처음 그 야훼를 만나게 되죠. 야훼를 만난다는 거죠. 처음 만나는 거예요. 만난다. 어디서 만나면 호렙산에서 만나게 되는데, 호렙산에서. 그랬을 때 모세가 그때 뭐라고 하면 양치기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양치기 하면서 지팡이를 짚고 다니면서 양을 몰고 있었는데, 호렙산으로 갔는데 거기서 이제는 귀한 일들을 이제 직면하게 되는데, 가시덤불인데 거기서 확 막 불이 타는데, 가시덤불이 불이 타면은 이게 재가 돼야 되는데 재가 되지는 않고 계속 불이 타오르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야훼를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소리가 들리니까 누구냐고 그러니까 Who are you? 뭐라고 그러니까 I am who I am. 나는 나다. <laughs> 뭐 이런 표현이에요. 나는 스스로 있는 나다. 그런 표현이에요. 그런 표현으로 그게 이제 야훼, 요드헤 바브헤라는, 요드헤 바브헤, 야훼, 나는 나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영어로 요드헤 바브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걸 자음이지만은 자음으로만 돼 있어가지고 발음할 수가 없는 거를 억지로 발음한 게 여호와, 야훼 이렇게 발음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나다 그런 뜻이에요 원래.
그러면은 거기서 이 야훼가 모세하고 처음 만났는데 모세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모세, 네가 지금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을 구원해 와라. 근데 모세는 사실은 그 이집트에서 그 왕궁에서 자랐지만은 거기서 자기가 히브리 그 자손이라는 걸 알고 그런 거 비밀이 노출되는 과정에서 사람을 살인하고 도망쳐 온 거거든요. 다시 가라 그러니까 <laughs> 아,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오라는 거냐. 아, 그리고 황당하다. 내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야훼가 뭐라고 하냐면 네가 지팡이를 들고 있는 그 지팡이를 던져봐라. 그래서 여기서 스태프라고 돼서 스태프를 모세가 그 어떤 게네 스태프를 던졌더니 뱀으로 변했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일종의 지팡이를 던졌어요. 이 지팡이를 땅에다가 탁 던지니까 뱀이 딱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팡이와 뱀은 관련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팡이가 곧 뱀이라는 거예요. 뱀으로 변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관련이 있다는. 그래서 모세의 느보산의 사건도 보면은 나무에 그 뱀을 이렇게 걸어놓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팡이가 뱀과 관련됐어. 그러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는 왜 척추가 이제는 지팡이 개념이 되냐면 이 척추 여러분들이 이제 1번, 2번 차크라가 이제는 가동이 되기 시작하면은 여러분의 척추를 따라서 지금 이 여기에 있는 그 채널, 여기 핑가라고 이다 채널이, 슈슘나 채널이 척추를 따라서 올라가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지금 여기로 보면 뱀 두 마리가 꼬여 올라가는 구조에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지금 척추를 따라서 뱀이 올라가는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여기에 이게 바로 여기서 미려관, 협척관, 옥층간 하면서 여기 척추 안에 그 길이 있어요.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 기운이 올라갑니다. 뱀의 기운이 올라가요. 그래서 요렇게 올라가는 요거를 가지고 뭐냐면은 medulla 채널이라고 합니다. Medulla 채널.